제발. 아, 진짜 힘들었다. 한 번만. 3, 2, 1, 가자! 야, 끊긴다, 끊겨, 소바람들아. 노란색 번쩍! 야, 씨발, 건 나야! 바로 서 잡아갑니다. 내 알면 누가 보여주노? <laughs> 자, 까볼게요. 첫 번째, 화이트데이 기념 패키지. 자, 요런 식으로 카드가 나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골드 2억 5천 출발입니다. 그 다음에 2. 여기에서는 또 코인이랑 또 오브랑, 오브도 어마어마하게 많네. 요까지 해가지고 카드가 2000장이 넘어요, 여러분. 2000장이. 녹색이 640, 파랑색이 1120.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전설까지 나오는 게 460. 대충 봐도 2000장이 넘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요 히든 카드까지. 골드 이게 1억이 아니고 10억을 줘야 된다니까. 진짜로 운영을 뒤진다 진짜. 삥 돌아줘. 한 번만 돌아줘 제발. 돌아줘. 야, 이거 합성 개 확률 진짜 미쳤는데 이거? 아니 안 떠. 야, 하나 돌았어. Thank you. 두 마리인데 돌았다잉. 아, 세 마리네. 돌았네. 하나 돌았네. 한 번씩 안 뜰 때도 있어. 두 마리. 아, 좀 돌아줘라. 그렇지, 뭔데? 두 마리인데 돌았다. 병짝꿍이랑. 아니네, 세 개네. 또 두 개로 보이노. <laughs> 최대한 전설도 좀 많이 하자. 오오오오오, 쌍이야, 쌍. 쌍피 오늘 느낌 좋아. 좋았어. 걸렸어. 오늘 수박그마 신화 한번 뽑아 제끼보자. 오늘 여러분들 뭐 신화 느낌 옵니까? 어쩝니까? 차 가자. 제발 떠라. 세 마리가 보여야 돼. 이거 세 마리다. 끝에 돌아. 변수 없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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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요것도 세 개 같은데? 아닌가? 생긴 게 세 개인데? 아니다, 두 개가. 앞도 잘 안 보이노. 세 개. 수박과. 자, 우리 원트의 신화 성공하신 우리 길드원 형님 축하드립니다. 갑시다. 오늘 필링 나쁘지 않아요. 가자. 이거 세 개 같은데? 세 개지? 돌았어. 변수 없어 임마. 돌아 돌아 돌아. 변수 없어. 돌아. 그렇지. 걸렸어. 자, 가보자. 바운드의 나무. 이것도 세 개야. 더블 찬스. 제발. 삥! 삥! 돌아봐. 세 개 아니야 너? 세 개 같은데? 맞잖아. 그렇지. 걸렸어. 잣대 버렸어. 어, 너도 세 개 같은데? 미친 거 아니야? 야, 돌았다. 한 번에 세 개가 돈다고? 전설을 이렇게 좀 돌아라 이 도적년아. 아니, 전설을 좀 이렇게 돌아줘라 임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자, 원투에 세 개까지. 자, 여러분들 몇 마리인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패키지 포함해서 16마리 나왔네요. 거의 합성까지 천장까지. 왔다, 영패 수바 존나 많다. 이거 진짜 전설 하나 안 나오면 씨빠마 회사 불질러 뿐다. 진짜 회사 찾아가가지고 모바일 방송 키고 창문에 돌 던지고 똥 싼다 입구에. 진짜로. 진짜 장난치지 마라. 한 번에 갈게. 하나, 3트 가자. 하나, 3트 되겠다. 둘, 셋. 자, 첫 번째 전설 도전 3트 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제 진짜 크다. 왔다. 왔거든요. 가자.
땡 감사합니다.
남자는 좌지. 첫 번째 3, 2, 1.
멍멍. 지읒
제발 3개 모여라. 한 마리, 두 마리. 첫 번째 꽝입니까? 아, 첫 번째 너무 빨라요. 꽝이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제발. 그리폰에. 야, 또 두 마리 안 돼. 제발 형. 두 마리도 돌 수 있다는 거 보여주면 안 될까? 느려지면서 한번 삥! 삥 안 돼, 삥! 아, 수바 마지막 센터. 센터바리, 센터바리. 가자! 와, 또 두 개 다 젖됐다. 제발. 길이네. 아. 야, 3트 일단 나가리. 하지마, 진짜. 왜 그래? 아, 제발! 제발! 제발, 씨부랄 전설려나! 한 번만! 제발. 이번에 남자는 우지. 남자는 우지. 전설업 3, 2, 1. 제발! 두 개가 또. 아, 세 개다! 세 개다! 돌아! 돌아! 세 개다! 세 개 같은데! 돌아! 그렇지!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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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팽! 한 번 더! 연타! 연타! 남자는 좌지!
K18 베이스 님 33개 감사합니다.
전설 한 번 일단 가져갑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서비스!
멍멍.
1+1! 없어? 없어? 없어?
아즈아.
없어? 없어? 자, 일단 하나 떴어. 일단 하나 떴어. 신화도전 할 수 있어. 걸렸어. 신화만 뜨면 돼. 자, 뭔데? 한 마리가. 심장 뛴다. 좆됐다. 엄마 살려줘. 심장이 왜 이리 뛰노? 심장 뛴다. 기다려봐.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자. 야, 제발, 씨발, 존나 떨린다. 정신 나가겠다. 드디어 예전에 살인자 보스 나오냐? 첫 번째. 남자는 우지로 갈게. 우지. 3, 2, 1. 가자. 하나, 둘, 하나, 하나. 첫 번째 두 개고요. 까비. 바로 돌아! 시간차. 아, 이것도 두 개 같은데. 아, 허베크의 길이네. 세 개다! 세 개야, 설마! 세 개 같은데! 그렇지! 야, 수발거 이게 걸렸어! 걸렸어! 오! 왔어, 왔어, 왔어! 이전설. 덕주가리 자리해라. 자리해라. 신화도전 할 수도 있다. 그래, 덕주가리 자리해라. 만다이야. 중복 가자, 중복. 신화업 한 번씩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멍멍.
여기서, 잠깐만.
가는 거야 남자님 따이.
야, 변수 일어나면 안 돼, 이거. 그렇지, 중복.
자, 이트 신화 도전할 수도 있어. 진짜로. 얘도 제법 간다. 아, 살려줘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중복 하나 있거든요. 부탁한다. 오늘 사고 치자. 가자. 자, 그리폰 있고요. 그리폰밖에 없는데 이거 나머지는 없는 건데. 스루트도 있다. 그리폰 스루트 중에. 아, 페르도 있나? 어? 나 페르 언제 뽑았는데? 제발. 아, 진짜 힘들었다. 한 번만. 3 2 1 3 2 1 가자! 피닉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안 돼! 안 돌아! 안 돌아! 30%라며, 씨발려라! 안 돌아! 안 돌아! 아, 젖같다, 게임, 진짜. 아, 이것도 제법도 해야 되네. 아, 확률 30%라며 분명히 말했어. 다시 돌린다. 자, 뭐 나와야 되냐? 드라켄. 아, 씨발, 또 들어가네, 이 개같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다이아 3만개. 자, 백호 있고, 수루트 있고. 거의 다 있다. 그렇지. 자, 현재 실패. 3트입니다. 마지막! 모르겠다, 씨발, 마지막이다. 갑니다. 3, 2, 1. 가자! 와, 진짜 게임 족같다. 와, 씨발, 이거. 와.